안녕. 안녕하세요. 플랫아이언 패션 자키 제니입니다. 자, 오늘의 컨셉은 패셔너블함의 상징이죠. 바로 블랙 색상 코트 연출하는 법입니다. 우선 롱코트와 매치한 mannish look 스타일을 보여드릴게요. 블랙 코트인 만큼 블랙 색상 계열로 코디 연출을 해봤습니다. all black으로 manish함을 표현해봤어요. 메이크업도 브라운 계열로 표현. 어때요? 저는 마음에 드는데 괜찮나요? 롱코트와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블랙 색상 맨투맨이에요. 앞에 코팅된 문구 때문에 심심하지 않게 연출 가능하답니다. 하의는 기본 슬랙스를 입어봤는데요. 기본인 만큼 다양한 매치가 가능해서 활용도가 높은 아이템이죠. 이런 스타일에는 높은 힐로 매치하기보다는 깔끔한 단화로 선택하는 게 낫죠. 남성, 여성 가릴 것 없이 손쉽게 사용 가능한 클러치백을 들어봤어요. all black이니까 tone up된 라이트, 그레이 색상으로 화사한 느낌을 버리지 않았죠. Tone on tone 스타일 연출. 악어 패턴으로 밋밋함도 제로예요. 가을에 어울리는 네이비 컬러 가방도 착용해봤어요. 평범한 네이비 컬러가 아닌 tone up된 네이비 컬러가 특징이랍니다. 또 shoulder bag과 클러치백, two-way 연출이 가능하다는 점이 good! 자, 이번에는 다소 짧은 기장의 블랙 숏코트 연출입니다. 자, 다소 짧은 기장의 블랙 숏코트로 연출해봤는데요. 이런 보헤미안 룩 어떤가요? 숏한 기장의 블랙 코트에 프린팅된 롱 원피스를 매치해봤어요. 편안한 보헤미안 스타일로 연출. 보헤미안 룩인 만큼 내추럴한 헤어와 메이크업은 립에만 포인트 주는 게 낫겠죠? 숏한 기장의 블랙 코트는 롱코트보다 더 심플한 표현이 가능한 것 같아요. 더블 형식이라 단조롭지도 않고 숏한 기장의 코트와 반대되게 롱한 기장의 프린팅 원피스로 포인트를 줘봤는데 어떤가요? 겨울이지만 약간 톤 다운된 옐로우 색상의 원피스가 따뜻한 느낌을 준답니다. 겨울용 부츠는 어느 옷에나 어울리는 손색 없는 아이템이에요. 높지 않은 부츠가 귀여운 듯하지만 러블리한 연출이 가능하답니다. 복고풍이 불면서 버킷백이 다시금 사랑받고 있어요. 이 아이의 디자인은 복고스럽지만 재질이 뱀피 재질로 세련된 연출이 가능한 백이에요. 가을과 어울리는 코코아 컬러 가방과도 매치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러블리한 스타일의 금속 체인으로 이루어진 가방은 더욱 여성스러운 스타일 연출을 가능하게 한답니다. 블랙 코디 연출법 어떠셨나요? 가장 기본적으로 입을 수 있는 아이템이라 더욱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네요. 다음에 또 봐요. 안녕!